안녕하세요. 나랏말씀국어학원 김도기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석님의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고 하는 시를 좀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고1 미래엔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으로 이번 내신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되는 어떤 수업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백석님의 작품은 과거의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상당히 자주 출제가 됐던 작품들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 백석님의 시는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배워두시면 수능을 위해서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제목을 보니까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남신의주는 이제 평안도 지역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유동은 이 남신의주에 있는 어떤 동네 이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광장동, 뭐 구의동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래서 남신의주와 유동은 지명이 되겠고요. 박시봉방 이렇게 했을 때 박시봉은 성명이 되겠습니다. 박시성을 가지고 있는 시봉이라고 하는 그런 분의 방, 이 방이라고 하는 걸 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데, 이 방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전에 이제 편지에서 세대주나 집주인의 이름 아래 붙여서 그 집에 거처하고 있음을 나타낸다라는 어떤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바로 이제 이것이 편지 봉투의 이 발신 주소 형식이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지 봉투의 발신 어떤 주소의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시의 이제 내용이 이 시적 화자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보내서 자기의 어떤 처지나 상황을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어떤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해석 같은 경우에는 박시봉 시인의 또는 박시봉의 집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 방이라고 하는 시어가 이 시 자체가 편지의 형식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시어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품 이제 바로 들어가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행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사이 나는 아내도 없고, 자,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살뜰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자상하고 지극한이란 뜻입니다. 살뜰한 부모며 동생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 세인, 세인은 센이란 뜻의 시적 허용입니다. 바람이 세다라는 뜻이에요. 바람이 센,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이라고 하니까 시적 화자가 작품 속에 직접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나의 어떤 상황이 보여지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아내와 헤어진 것 같고요. 왜 헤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살던 집도 사라졌고 부모님과 동생과도 헤어졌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가족과 이별의 어떤 상황이 보여지고, 그 다음에 바람 쐰 쓸쓸한 거리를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과 이별한 어떤 상태에서 지금 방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황하고 가족과 이별하는 어떤 상황이다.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좀 잘 알아두셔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작품이 1948년 학풍이라고 하는 시집에 이것이 소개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시가 뭐 그 해 바로 써서 바로 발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데 그 시가 한 2, 3년 전에 쓴 다음에 뭐 숙고와 퇴고의 어떤 시간을 오래 거쳐서 시를 발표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작품은 비록 발표는 1948년이지만 일제강점기, 1945년 이전에 40년대 일제강점기를 대표하는 시로 우리가 좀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시의 어떤 상황은 지금 1940년대 일제강점기다라는 걸 좀 생각하시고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런 어떤 가족의 이별이 우리가 반영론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바로 일제시대 이런 가족 공동체의 어떤 붕괴, 해체의 어떤 그런 모습이 반영되었다라고 여러분들 좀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설이나 시에서도 이런 일제시대에 일본에 의해서 뭐 징용이다, 징병이다 또는 어떤 궁핍한 삶 때문에 만주, 뭐 간도, 뭐 하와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가족들이 뿔뿔이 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상황을 이렇게 반영하고 있는 이 구절이 되겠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백석님의 시에서도 여승이라고 하는 어떤 시도 여러분들 알 수도 있을 텐데, 그 작품에서도 이 가족 자체가 헤어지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 이런 것들이 좀 잘 드러나 있는 어떤 작품이죠. 그것도 이 가족 공동체, 일제시대 우리 가족 공동체의 해체와 관련 지을 수 있다. 이거 참고로 좀 알아두세요. 자, 다음에 또 지금 상황이 지금 가족과 이별했는데 시적 화자에게 안 좋은 상황이 지금 계속 거듭되고 있죠. 아내도 없고 아내와 살던 집도 없어지고 부모님과 동생과도 헤어졌으니까 이런 안 좋은 상황이 거듭되고 있는 어떤 모습이 설상가상이라고 하는 한자성어, 좋지 않은 상황이 지금 연속해서 거듭되고 있는 설상가상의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가족 없이 혼자 있지 않습니까? 누가 자기를 도와줄 사람도 없는 그런 외로움의 처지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뭐 고립무원이라든가 사고무친, 사방에 나와 친한 사람이 없다. 그 다음에 고립무원, 고립돼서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한자성어 관련지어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한자성어는 참고로 뭐 작년도 그렇고 올해 6월, 9월 학평에서도 이 한자성어가 수능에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모의고사에서 다루지 않고 있죠. 한자성어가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내신에서는 간혹 이제 학교에서 문학을 가르치시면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한자성어를 알려주시니까 내신을 대비하는 친구들은 학교 선생님께서 그 관련된 한자성어를 말씀해 주셨으면 반드시 좀 숙지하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대목으로 가도록 하죠. 바로 날도 저물어서 저녁이라고 하는 시간적 배경이네요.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오는데. 자, 그래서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래서 저녁이라고 하는 시간적 배경이죠. 그래서 이 저녁이라고 하는 시간적 배경은 화자에게 있어서 어떤 부정적인 현실을 상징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바람과 그리고 이 추위는 화자에게 있어서 어떤 고난과 어떤 시련을 상징하는 그런 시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바람과 추위가 점점 더 불고 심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삿을 깐. 자, 이때 시적 화자 내가 아까 제목에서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 박시봉 시인의 집 또는 박시봉의 집에서 편지를 보낸다고 했으니까 이때 이 목수가 바로 박시봉 이 분이 되겠네요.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삿, 낡은 삿, 이 삿자리라고 하는데요. 이 갈대로 엮은 돗자리예요. 그런데 이 헌삿 같은 경우도 화자의 어떤 궁핍한 현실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화자의 궁핍한 현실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온돌이 딱 깔려있는 그 장판이 깔린 그런 자리가 보금자리가 아니라 소방 같은데 이 갈대로 엮어 만든 그런 돗자리를 깔고 있는 방에서 있으니까 상당히 좀 궁핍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참고로 이 삿 같은 경우도 토속적인 어휘가 됩니다. 헌삿을 깐 한 방에, 방 한 칸에 란 뜻이에요. 들어서 쥔을 붙였다. 이 쥔을 붙였다라는 것도 좀 잘 알아두시고요. 주인집에 새들어 살았다 또는 더부살이를 했다라는 뜻이에요. 새들어 살았다. 자, 다음. 이리하여 나는 이 습내 나는 춥고 느긋한 방에서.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방의 어떤 환경이 좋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좀 궁핍한 그런 어떤 환경의 방에서 지금 지낸다는 것을 아주 사실적으로 또 감각적으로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시구가 되는데요. 습내 난다. 뭔가 좀 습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후각적인 이미지. 뭐 춥고, 이건 또 촉각적인 이미지가 되겠고요. 느긋한 방, 느긋하다라는 건 좀 눅눅하다라는 거죠. 좀 습하니까 좀 건조하지 않고 눅눅한 그런 어떤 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목, 습내나고 춥고 느긋한 방 같은 경우도 바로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동원해서 뭔가 궁핍한 현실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자, 여기도 좀 중요한데요. 나는 나 혼자 너무 많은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노래 가사에 이런 게 있어요. 내 속엔 내가 너무나 많아. 뭐 이런 어떤 노래도 있는데 바로 내 안에 많은 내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나를 내가 스스로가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무기력함을 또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내 스스로가 감당하지 못한 그런 어떤 무기력한 어떤 생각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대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롱배기에 북덕불야도 담겨오면, 디롱배기는 질그릇, 일종의 질그릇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북덕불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짚이나 풀, 겨 따위가 뒤섞여 엉클어진 뭉텅이에 피운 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지푸라기나 풀, 겨로 이렇게 태운 불이다. 그러니까 좀 화력이 세진 않겠네요. 자, 그럼 지롱배기에 담겨진 불을 안고, 이것을 안고 이제 다음 갑시다. 그것을 안고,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며 제 우에, 제 우, 우는 위의 방언입니다. 제 위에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그러니까 뭐 자기 아내나 가족의 이름을 쓸 수도 있겠고, 자기 마음속에 떠오르는 여러 가지 잡념들을 이렇게 글로 썼겠죠. 또 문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그러니까 절망에 빠져 있으니까 두문불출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슬픔에 빠져 있거나 절망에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과 이렇게 만나기를 좀 꺼려 하죠. 그러니까 무기력한 어떤 화자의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보여지는 시구가 되겠고요. 머리에 손깍지 베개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뒹굴기도 하면서란 뜻이에요. 그래서 나가지 않고 있어요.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소처럼 연하여 새김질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 슬픔과 어리석음이 화자의 어떤 정서인데요. 바로 슬픔에 빠져 있고요. 화자의 정서는 어리석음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뭐 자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잘못에 대해서 자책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것을 소처럼 연하여 계속해서 되새김질을 하고 있네요. 우리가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의 잘못을 생각하고, 또 이것 때문에 자기가 이런 어떤 상황에 놓인 것이 아닌가, 또 이런 어떤 내가 어리석은 행동 때문에 가족과 또 아내를 잃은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내 가슴이 꽉 메어올 적이며, 우리가 좀 답답한 어떤 절망의 어떤 정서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자, 다음 대목으로 가도록 하죠. 내 눈에 뜨거운 것이 핑 괴일 적이며, 우리가 이 내 눈에 뜨거운 것은 바로 눈물이 되겠죠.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북도록 부끄러울 적이며, 우리가 부끄러움의 어떤 정서에 또 빠져 있고 슬픔의 정서에 또 빠져 있고요. 어떤 북받치는 어떤 감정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 여기 상당히 좀 극도의 어떤 절망감이 보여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 극도의 어떤 절망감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픔과 자기 자신이 한 행위에 대한 어떤 자책감에 눌려서 그것에 깔려가지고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절망감 또는 어떤 복받치는 감정을 또 드러내고 있어요. 자, 다음 그러나라고 하면서 이제 시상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 그러나라고 하는 시어는 이제 접속 부사가 됩니다. 이 시에서 우리가 문학에서 이 시, 특히 시에서 그러나가 나오면 시상이 전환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어떤 정서에서 긍정적인 어떤 정서로, 또는 부정적인 어떤 정서와 태도에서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긍정적인 어떤 태도로 이렇게 바뀔 때 그러나라고 하는 이런 어떤 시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서, 고개를 들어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린 상승의 어떤 이미지가 보여지고 있고요. 이 상승의 이미지의 시어를 통해 가지고 화자가 자기가 처해 있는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어떤 행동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허연 문창을 바라보든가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정을 쳐다보는 것인데, 자, 또 여기 눈을 뜬다라고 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상승의 이미지가 되겠죠. 그리고 천정을 쳐다본다, 이것도 마찬가지 상승의 이미지가 됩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을 할 때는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눈을 이렇게 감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개를 들고 눈을 뜨고 천정을 쳐다본다는 것은 뭔가 좀 높은 곳을 바라본다는 것이고, 그 부정적인 어떤 상황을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정서의 행동화가 되겠죠. 자, 다음. 이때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자, 그러니까 나의 뜻이며 나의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것을 생각한다라는 것은 어떤 자기의 어떤 무능력함 또는 무기력함의 이유를 파악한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어떻게 보면 한계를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한 어떤 시적 화자는 또 무엇을 이렇게 깨닫는가, 이제 다음 구절에 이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구절로 가도록 하죠. 이것들보다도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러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자, 그랬을 때 여기에 이것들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나의 뜻이고 나의 힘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의 뜻이나 나의 힘, 나의 의지보다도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또 중요하고요. 그것이 나를 마음대로 나를 굴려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나의 뜻이나 나의 힘이 아니라 나보다 더 높은 존재, 나를 뛰어넘는 어떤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더 크고 높은 것은 나를 초월하는 초월적인 힘을 지닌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초월적인 힘을 지닌 존재는 물론 절대자라고도 볼 수 있고 또는 어떤 운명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크고 높은 것은 절대자 또는 운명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를 마음대로 굴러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즉 자신의 어떤 운명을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그런 어떤 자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어떤 운명을 받아들이고 수용함으로써 자기의 어떤 부정적인 현실과 절망적인 어떤 심정을 극복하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되어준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그러니까 시간의 경과죠. 시간이 이제 지났습니다. 내 어지러운 마음에는 슬픔이며 한탄이며 가라앉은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그러니까 바로 이런 어떤 슬픔의 마음, 한스러운 어떤 마음, 이런 것이 가라앉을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서 가라앉았다라고 하는 거니까 바로 마음의 안정, 마음이 진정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마음이 안정되고 진정이 되니까 외로운 생각만 남습니다. 자, 이때 외로운 생각이 드는 때쯤 해서는, 그랬을 때 이 외로운 생각은 사실은 우리가 처음 첫 행에서 아내도 없고 집도 없고 그리고 부모와 동생들과 헤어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외부적인 어떤 환경이니까 그 외부적인 환경이 해소가 되지 않는 이상 이 외로운 마음은 계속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로운 생각은 바로 가족에 대한 어떤 그리움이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로운 생각이 드는 때쯤 해서는 더러 나주손 저녁 무렵에 쌀랑쌀랑 쌀랑쌀랑 의성어 음성상징어 나왔네요. 싸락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자, 이때 싸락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차가움의 어떤 이미지, 그래서 시련과 고난이 됩니다. 자, 싸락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나는 이런 저녁에 화로를 더욱 다가끼며 무릎을 꿇어보며. 자, 여기서 이 화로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화로와 싸락눈이 서로 대비적이고 대조적인 어떤 이미지의 시어가 됩니다. 싸락눈은 눈 자체가 어떤 차가움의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화로는 따뜻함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겠죠. 그런데 이 싸락눈은 화자에게 있어서 어떤 시련과 고난을 상징한다면 이 추위 속에서 화로는 화자에게 따뜻함을 전해줌으로써 이런과 시련과 고난 속에서 위안과 안식을 주는 그런 어떤 존재, 그런 어떤 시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화로는 어떤 위로와 위안, 또는 안식을 상징하는 시어로 싸락눈과 화로는 서로 대조적인 어떤 이미지의 시어가 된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무릎을 꿇어보며 라고 하는 어떤 시어가 나오는데, 이때 무릎을 꿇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대체적으로 무엇인가 기도를 올리거나 또는 뭔가 성찰을 하거나 자기 자신 스스로를 반성할 때 무릎을 꿇죠. 그래서 이 무릎을 꿇어보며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성찰과 반성의 행동화가 나타난 시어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 반성과 성찰의 결과가 이 아래 부분에 이제 나오면서 이 시가 마무리됩니다. 상당히 좀 상징적이고 또 시험에서도 또 자주 다뤄지는 그런 또 중요한 어떤 부분이니까요. 여기 또 확실하게 우리 또 배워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화자가 무릎을 꿇고 나서 무엇을 생각하느냐, 바로 이 내용이 되는데요. 이 내용 상당히 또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또 상징적인 어떤 부분. 자, 이제 살펴봅시다. 어느 먼 산 뒷 옆에, 어느의 방언, 어느 먼 산의 뒤 옆에, 바우, 바우는 바위예요. 바위 섭해, 섭은 옆이란 방언입니다. 옆에 따로 외로이 서서 어떤 존재가 외로이 서 있어요. 어두워 오는데 저녁이라고 하는 어떤 시간적 배경이죠. 하이안이, 하이안이는 하얀이라는 어떤 뜻입니다. 하얀, 눈을 맞고 있을, 눈을 맞을 그 마른, 메마른 잎새에는 그 마른 잎새, 그러니까 뭐 풍요로운 어떤 그런 잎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잎새에는 살랑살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또 눈을 맞고 있다라고 하고 있네요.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굳고 정갈한, 맑고 깨끗한, 이게 갈매나무의 속성인데요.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다시 무릎을 꿇어보고 화자는 생각했습니다. 생각했는데 뭘 생각했느냐? 갈매나무를 생각했죠. 그러니까 즉 이 성찰의 내용 또는 결과가 바로 뭐다? 갈매나무였어요. 그런데 이 갈매나무를 왜 생각했느냐가 중요합니다. 근데 이 갈매나무를 보시면 외롭죠. 갈매나무의 속성이에요. 그 다음에 어두운 상황 속에서 놓여 있습니다. 저녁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고요. 또 눈을 맞고 있어요. 시련과 고난에 놓여 있죠. 이것이 누구의 어떤 처지와 좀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화자의 처지와 매우 유사하죠. 화자도 가족과 헤어져서 외로워요. 그리고 저녁 때 바람을 맞으면서 막 쓸쓸한 거리를 헤매었었어요. 그리고 싸락눈도 맞고 눈도 맞았었죠. 시련과 고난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니까 풍요롭지 않고 막 궁핍한 환경 속에 놓였었어요. 막 헌 삿을 깔고 있었고 누구 타고 숭례라는 방을 이렇게 빌렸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메마른 환경에 놓여 있고, 그런데 그 갈매나무가 화자 자신의 처지와 화자의 어떤 처지와 유사한 어떤 처지에 놓여 있는데 이 갈매나무는 어떻다? 그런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굳건합니다. 그리고 맑고 깨끗한 자신의 본성을 잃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화자는 이 갈매나무를 통해서 어떻게 하고 싶다? 바로 저 갈매나무처럼 나도 굳건하게 그리고 맑고 깨끗한 이런 어떤 본성을 지키면서 이 추위와 어둠과 외로움을 견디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거죠. 바로 이 갈매나무는 화자의 어떤 처지나 정서 또는 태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동원한 객관적 상감물로서 화자가 부정적인 어떤 상황을, 그런 현실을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극복 의지를 드러내는 그런 상징적인 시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고 하는 작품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 화자가 처한 어떤 상황과 그 상황 속에서의 어떤 정서, 그리고 그런 정서가 변화되는 어떤 모습 또는 태도, 절망적인 어떤 그런 태도에서 그런 절망을 상징적인 시어를 통해서 이겨내겠다라는 그런 어떤 태도 변화가 보이는 그런 내용과, 그리고 시적 화자의 상황이나 정서를 드러내기 위해서 동원한 어떤 시어 자체의 상징적인 의미들, 마지막으로 향토적인 어떤 소재의 시어들, 이거 좀 꼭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절별로의 어떤 의미 이렇게 정리해 두신다면 남신의주 유동 박시봉방이 뭐 내신에 나오든 아니면 수능에 나오든 충분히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어려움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좀 긴 시간을 통해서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